캠핑카 사실 분, 캠핑카 파실 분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제가 전화 받아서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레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TV 레티즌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1톤 베이스의 620 모델입니다. 이 모델 2018년식이고요. 28,000km, 27,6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좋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 꼼꼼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외부 상태부터 삥 돌아가면서 한번 차근차근 한번 보겠습니다. 1톤 베이스의 620 모델입니다. 벨라 620, 고정식 변기가 있는 모델입니다. 고정식 변기 카세트 빼내는 구간이고요. 외부 전기라든가 물주입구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전기가 또 있는 거 보면 여기가 전기, 외부 전기 인입구고요. 이런 식으로 릴선이 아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잡아 당겨서 가서 꽂으시면 되는, 자동으로 싹 감기고, 오, 이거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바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전기 아울렛이네요. 물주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900에 450 창문이 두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거실 쪽이고 저쪽은 메인 침실 쪽입니다. 이 차량 벙커에서 주무실 수 있고 테이블에서 주무실 수 있고 메인 침실에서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방이 룸이 3개, 룸이 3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캠핑카라고 보시면 되세요. 차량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전면 쪽입니다. 전면 쪽은 이 차량 아리아모빌에서 제작돼서 아리아모빌 로고 이렇게 되어 있고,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수석 방면, 동승석 방면이죠. 예, 동승석 방면에 왔습니다. 동승석 방면은 출입문 쪽이라 일단 스텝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여기는 주유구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주유구, 그리고 여기는 여기에도 외부 아울렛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외부 아울렛 여기도 하나 더 있고, 도어 락 설치되어 있어요. 전자식 도어 락 설치되어 있고, 하탈도어 위쪽으로 출입구 등 장착되어 있고, 어닝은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벤트인 것 같습니다. 냉장고 벤트, 그리고 트렁크가 이렇게 되어 있고, 트렁크 한번 열어 볼게요. 예, 트렁크 열면 트렁크는, 와, 트렁크도 작지 않습니다. 꽤 넓은 구간에 트렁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혹시나 요거를 작업 선반으로 쓰시겠다 하시면 이렇게 걸어 놓으실 수 있는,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자전거 캐리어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 캐리어 되어 있고, 와, 여기는 한 1200에 450 정도 되는 창문이 크게 낮아 있네요. 그리고 아우트리거 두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우트리거 장착하면서 대부분 철제로 만들어 가지고 녹부식이 좀 심한데, 여기는 스테인레스로 제작해서 녹부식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맨 뒤에 구간이라 녹부식이 심한 구간인데 여기는 깨끗하네요.
하부 비춘 김에 하부를 아예 보겠습니다. 하부 상태, 맨 뒤에 하부 상태입니다. 깨끗하죠? 깨끗하고, 예, 스프링 보강 전체 다 해놨고요. 가운데 코일 스프링이라든가 판 스프링, 그리고 허브 스페이스까지 다 해놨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으로 가서 하부 쪽을 한번 더 볼게요. 타이어 상태는 깨끗한 상태고요. 아직 충분합니다. 여유 있어요. 충분한 상태고, 하부 쪽 언더코팅으로 인해서 녹부식이라든가 그런 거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앞바퀴 타이어 상태도, 예, 앞바퀴 타이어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깊이 있어요. 예, 이제 외부도 보시고 하부도 보셨습니다. 지붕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지붕 상태입니다. 지붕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스카이창이라든가 솔라가 100W짜리가 내장되어 있고, 맥스팬이라든가 저 뒤쪽에 침실 쪽에도 스카이창이 있네요. 여기 루프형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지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려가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선 운전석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봉고 베이스로 만든 그 상태 그대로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옵션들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요. 통화라든가 가능하고 블루투스 오디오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라든가 핸들 열선, 백밀러 열선, 백밀러 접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옆에 하이패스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 시동 잘 걸리고요. 기름이 없기는 한데 보시면 27,600km. 예, 하이패스라든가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 평상시에는 저렇게 멀리 보다가 후진을 넣게 되면 가까이 봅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고 멀리 보고 이렇게 자동으로, 예, 카메라 두 기로 자동으로 변환되는 방식의 카메라예요. 자, 이제 내려가서 캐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캐빈 안으로. 와, 실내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깔끔하네요. 사실 이 차량 원래 이랬던 차량은 아니고요. 입고 당시에 제가 입고 당시 사진이 있는데 색상 자체가 저는 괜찮지만 많은 분들이 올드하다고 느껴서 올드한 목재 패턴을 제가 이렇게 색깔 바꾸기를 했습니다. 색깔 바꾸기를 해서 색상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좀 올드한 이미지를 약간 좀 벗었죠. 그리고 쿠션도 매트리스가 조금 낡아 가지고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매트리스가 좀 낡아서 매트리스도 새 걸로 제작했습니다. 새 매트리스로 제작했고, 그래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벙커 구간도 아이 한 명 데리고 어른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쪽 테이블을 낮춰서 침상으로 만들게 되면 여기서 두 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메인 침상에서도 당연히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메인 침상에 TV 장착되어 있고요. LG 32인치 정도 되는 TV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거실 쪽에도 32인치 정도 되는 TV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오디오 시설 여기에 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는 800A 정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스카이창입니다. 미니 해키 정도 되겠네요. 작은 스카이창 되어 있고, 맥스팬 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700에 한 500짜리 스카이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alk-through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쿠션이 있어요. 이 쿠션이 아무래도 저쪽과 이쪽에 보온 상태를 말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쿠션을 달아서 막아주니까 확실한 보온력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뭐 보온이 필요 없다 하실 때는 이렇게 커튼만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고, 그리고 보온이 필요한 계절에는 이렇게 이 쿠션이 보온 역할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온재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색상까지 바꿔놨더니 올드한 이미지까지 벗어서 개방감도 좋고 확실히 분위기 좋습니다. 뒤쪽 메인 침상 쪽도 어떠신가요? 지금 저희 회사에서 찍었으니까 이 정도지, 여기 지금 바닷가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개방감 끝내주지 않습니까? 와, 침실 자체가 개방감이 끝내주네요. 그리고 필름 자체가 하이 글로시 느낌의 필름이라 반짝반짝한 것이 정말 이쁩니다. 싱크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확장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확장시켜서 작업 공간으로 쓰실 수 있으시고, 이렇게 열어서 여기 싱크 볼 쓰실 수 있으시고, 싱크 볼도 꽤 큼직하네요. 그리고 하부 쪽으로 전자레인지가 여기 되어 있어요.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 또 수납 구간 되어 있고, 하부 쪽도 수납 구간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냉장고는 98리터 정도 되는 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히터가 두 기 장착되어 있어요. 2000칼로리급 베바스토 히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도 베바스토, 얘는 5kg짜리 습식이죠. 바닥 난방도 되고 온수 샤워도 되고, 따뜻한 바람까지 만들어주는 히터가 장착되어 있고, 히터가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충분히 따뜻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상 한겨울에, 지금 같은 겨울에 히터 한 기로 부족하거든요. 이렇게 큰 차들은 부족한데, 예, 충분히 여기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 예, 샤워실은 색깔을 바꾸지를 않았어요. 혹시라도 이 필름 속으로 물이 유입되거나 뭐 그럴 수가 있어서 샤워실까지는 깔바꿈은 안 했어요. 샤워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코너 세면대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 되어 있고 샤워 커튼 되어 있고, 예, 고정식 변기까지 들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부 구간이 좁지 않습니다. 여기서 들어가서 손 씻고 세수하고 충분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샤워실이 작은데 코너 세면대를 제대로 사용을 못 하거든요. 세수도 안 되고 있어봐야 필요가 없는 막 그럴 수 있는데, 여기는 공간이 충분히 넓다 보니까 코너 세면대 충분히 활용 잘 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까지 히터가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따뜻한 바람이 여기까지 나와서 샤워하시는데 춥거나 그러지 않으실 것 같고, 환기 팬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서 냄새라든가 습기 그냥 쉽게 빨아 올릴 것 같습니다. 예, 샤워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차량 옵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가장 중요하겠죠. 800A 장착되어 있습니다. 솔라는 300이고요. 한전 충전기라든가 주행 충전 되어 있고, 차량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3인승차고 오토기어고요. 27,600km 운행했습니다. 루프형 에어컨이라든가 히터가 두 개 장착되어 있어요. 독일 베바스토 겁니다. 베바스토 거 2kg짜리 하나, 5kg짜리 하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라든가 냉장고, 그리고 오디오 시설까지, 고정식 변기까지, 그리고 메인 침실에서 주무시고 혹시나 게스트가 오게 되면 거실을 침상으로 바꿔서 침상으로 사용해서 여기서 주무시고, 벙커에서도 주무시고, 그리고 인버터는 4kg짜리입니다. 순수정현파 4kg짜리 인버터 장착되어 있고요. 주행 충전기 장착되어 있고 한전 충전 장착되어 있고요. 예, 전자레인지라든가 없는 거 없이 완전 풀옵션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맥스팬이라든가 저쪽에 하늘을 볼 수 있는 스카이창까지, 그리고 창문 개소가 6개나 나 있어요. 창문이 곳곳에 나 있어서 개방감 충분합니다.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와 소리 나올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 4,500만원 판매입니다.
4,500만 원에 판매하는데 이 차량 연식은 2018년식 27,600km 운행했습니다. 3인승차고요. 6명 충분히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TV가 양쪽으로 낮아 있고요. 없는 거 없이 완전 풀옵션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차량 판매가는 4,500만 원입니다. 4,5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TV 레티즌이었습니다.